주님 전에 다시 한번 찬양케 하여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명신 집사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입술을 주님이 주장하여 주시고 믿음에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주님의 이름만이 증거되며 주님의 은혜만을 아버지여 감동 가운데 즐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무 쓸데없는 자 구속해 주시는 하나님께 이 아침에도 그 은혜를 찬양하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입니다. 같이 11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제목은 주님은 토기장이요 저는 진흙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눠주실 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루디아 교구 작은 불꽃을 셀 목자로 섬기고 있는 이명신 집사님입니다. 본문에서도 언급을 하시겠지만 한국일보에 36년을 근무한 그야말로 한 우물을 파는 데는 그 어느 누구를 부러워하는 이 길이다 싶으면 한 길로 가는, 그래서 우리는 이분을 교과서 같으다, 또 FM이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성품을 갖고 셀을 섬기고 계시는 우리 이명신 집사님, 지금도 뒤에서 바들바들 떨고 있는데요. 떨지 말고 잘하라고 힘내시라고 같이 큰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제가 오늘 주님이 주신 한 해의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지금 간증을 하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의 모습은 감춰주시고 오로지 아버지 영광만 나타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저는 작은 불꽃새를 섬기고 있는 이명신입니다.
재작년에는 개인 간증을 했고 작년에는 셀목자 간증을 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박경희 전도사님의 강력한 권유도 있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새벽 기도에서 받은 은혜와 제자반 식기 조교를 하면서 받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 간증이 저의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나눌 때 혹 내 자랑이 되고 내가 드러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지난해 12월로 36년 근무하던 회사에서 은퇴했습니다. 그래서 2024년은 일제 36년에서 해방되듯 제 삶에는 많은 시간이 자유롭게 주어졌습니다. 은퇴를 결정하기 전 많은 생각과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믿음 생활을 하면서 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이 있었나 생각했습니다. 예전에 기타를 배우면서 그래 이왕 배울 것이면 제대로 배워서 선교지도 다니고 양로원도 다니며 찬양으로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생각이 났습니다. 앞으로 남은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답을 얻기 위해 기도했습니다. 매일 새벽에 와서 기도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일을 하면서 토요일에만 새벽 기도회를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아쉬움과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매일 새벽에 나와 말씀 듣고 기도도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24년 한 해의 목표로 새벽 기도에 나올 것을 하나님께 약속했습니다. 하나님, 꼭 이 약속을 지키고 싶습니다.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먼저 기도했습니다. 새벽 기도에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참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새벽 기도 시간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새벽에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기도가 점점 더 깊어져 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면 오늘 받은 말씀을 되새겨 보았습니다. 그 말씀이 모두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을 저의 마음밭에 새기면 좋겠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감사하게도 유튜브에 그 말씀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유튜브로 다시 들으면서 노트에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을 읽다가 새벽기도 때 들은 말씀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새벽기도 말씀을 기록한 노트를 찾아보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셀 모임을 할 때도 필요한 말씀이 떠올라 셀원들에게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은혜 가운데 매일 새벽을 달려오는 기쁨이 있습니다. 저는 오남매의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내가 5살 되었을 때 돌아가셨고 언니 손에 자랐습니다. 경제적으로 못 오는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동안 더 힘들었던 것은 어머니가 생계를 위해 지방에 내려가 계신 것입니다. 언니들은 나이 차이가 많아 힘들고 외로울 때 대화할 사람이 없어 혼자 마음에 품고 살았습니다. 감사한 것은 아름다운 교회에 와서 제자반에서 치유를 배우면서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셔서 상처받은 마음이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매일 새벽 기도를 하면서 회사를 나가지 않아도 되고 시간에 쫓기지 않아도 되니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저의 잘못을 회개하면 용서받은 마음에서 나오는 편안함이 있었습니다. 중보기도의 범위도 넓혀주셨습니다. 제일 크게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두렵고 멀리 계시던 하나님이 가까워졌습니다. 예전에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렵게도 느껴지고 두려운 마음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기도가 아버지와 자식 사이의 대화같이 된 것입니다. 기도하는 시간도 길어졌습니다. 사소한 일까지도 말씀드리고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울면서 매달리며 도와달라고 떼를 쓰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위로와 평안을 주셨습니다. 예전에 경제적 어려움과 약을 하는 큰아들을 인하여 힘든 시간을 보내며 매일 새벽 기도하며 많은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는 도와주세요, 우리 아들 살려주세요 하는 눈물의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감사와 사랑과 은혜의 눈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찬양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면서 저도 모르게 감사의 눈물이 흐릅니다. 어느 날 교회 일을 하면서 힘든 상황이 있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다음날 새벽 기도를 가서 하나님께 아픈 마음을 기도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먼저 저에게 나한테 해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식이 아버지한테 하는 것 같이 힘들었던 마음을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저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며 저의 마음을 먼저 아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세상 아버지한테 받지 못한 사랑을 하나님께 받고 있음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올해 성경 말씀 정독하겠다고 약속했는데 그 약속도 지키게 해주셨습니다. 예전에 목사님께서 만드신 성경의 파노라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책장에 꽂혀있는 그 책을 붙들고 말씀을 정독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책을 펼쳐보면서 먼저 책의 개요와 요점, 배경을 알고 말씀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성경을 읽을 때는 때와 다르게 성경 말씀이 이해가 되며 특히 구약이 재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프게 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미웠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떠날 때 하나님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며 다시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자반 식기 조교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 목사님께서 저에게 제자반 식기 조교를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목사님께서 기도하시고 말씀하셨을 테니 무조건 순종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 주저없이 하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8기 제자반 훈련을 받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기에 감사한 마음이 컸습니다. 처음 제자반 반 조교를 시작할 때 17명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한 분 한 분 중단하시겠다는 분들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혹시 나 때문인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자반을 위해 기도하지 못했던 것을 깨닫고 회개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 중에 목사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이분들이 은혜를 받으려니까 사단이 역사하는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분을 만나서 영적 전쟁까지만 하시기를 권했습니다. 그만두겠다는 분은 그동안 너무 열심히 숙제도 하시고 출석도 빠지지 않으시고 은혜 받으시는 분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많이 은혜 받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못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어떤 분은 건강상으로, 어떤 분은 힘든 여건으로 못하겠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못하시겠다는 분을 한 분 한 분을 위해 집중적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프셔서 못하시는 분을 위해 치유해 주시기를, 그리고 일을 하면서 힘들어서 못하시는 분을 위해 제가 제자반 할 때 일하면서 매일 큐티하고 숙기도 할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만들어 주신 것처럼 우리 제자반 식구들에게 제자반을 끝까지 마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어 주시기를 성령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지금 그만두셨던 분들이 다시 돌아오겠다고 연락 오시는 분도 계시고 새로 들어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지금 저희 제자반은 13명입니다. 모두 얼마나 열심히 배우시는지, 그동안 목사님께서 제자반을 하시면서 수업 시간을 정확하게 마치셨는데 저희 반에서 질문도 많고 배우고자 하는 열정이 많아 마치는 시간이 지나서 끝내셔서 벌금도 내셨습니다. 10기까지 오시면서 처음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저희 제자반 식구에게 많은 은혜를 주시고 계십니다. 저는 우리 제자반 식구에게 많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며 저도 많은 은혜 받고 열심히 수업 들으며 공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처음 새벽 기도를 시작할 때 저에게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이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로 다시, 다시 빚으셔서 만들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제가 셀목자가 된 지 2년이 되었는데 셀목자를 하면서 셀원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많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교회에서 특별히 은혜 받을 수 있는 집회가 있을 때는 더욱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원망스러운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전에 제가 삶이 힘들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셨던 말씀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텐데 제가 토기장이가 되어 만들려고 했다는 것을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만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주님은 저를 빚어가시고 계십니다. 저는 주님이 빚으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제 삶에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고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이명신 집사님이 섬기고 계시는 우리 그 작은 불꽃 우리 셀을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집사님이 자나깨나 그 셀원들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또 그 셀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놓고 기도하면서 그분들이 주님 안에서 이렇게 바로 설 수 있도록 늘 기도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셀원들 분들은 그 이름이 엘리사권, 김난희, 안혜희, 진박, 엘렌정 이분들입니다. 이분들은 그 얼마나 그 사랑을 받고 있는지 아직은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속해 있는 작은 불꽃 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매 주일 아침마다 말씀을 갖고 은혜를 나눕니다. 근데 그 모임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말씀으로 날마다 변화를 받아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셀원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이 작은 불꽃 셀을 위해서 같이 한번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이 셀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다른 기도 또 한번 한 가지 더 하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시간 저희들 작은 불꽃 셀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고 아버지 아름다운께서 이 작은 불꽃 셀로 묶어주셨습니다. 엘리사권, 김난희, 안혜희, 진박, 엘렌정 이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매주마다 아침마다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갖고 서로 은혜를 나누는데 이 가운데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기름 부어주셔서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찔림 있게 하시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음받게 하셔서 그 사랑으로 세상에 나가 힘있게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이 셀을 위해서 늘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하는 이명신 집사님에게 주의 성령이 역사해 주시고 그 시간 시간마다 주의 신령하신 은혜로 채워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그 시간 가운데 그 셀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분들에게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성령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는 또 우리 이명신 집사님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셀 사역과 제자반 사역을 같이 감당하고 있는데 날마다 새 힘을 주셔서 이 사역을 기쁨과 감사로, 아직은 셀원들이 완전한 믿음 가운데 서지 못하지만 그분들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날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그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을 것을 믿고 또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감당해서 아름다운 열매가 이 셀 가운데 있기를 우리 집사님에게 하나님 힘 주셔서 은혜 주시기를 같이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로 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명신 집사님 주님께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감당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분들에게 하나님 역사하실 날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큰 은혜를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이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아버지 때로 그렇지 못한 일자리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믿고 아버지 믿음으로 감당하는 우리 집사님 될 수 있도록 힘 주시옵소서. 날마다 그 속에 하나님의 기쁨을 주시고 아버지 감사함으로 아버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우리 집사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은혜를 부어주시고 힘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엘리사권, 엘렌박, 엘렌정, 또한 아버지 아내의 김난희, 진박 이분들에게 성령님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